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42장 18절부터 38절입니다. 확실한 자라면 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확실한 자라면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 살펴보고 있냐면요, 요셉이 이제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디에 총리가 됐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는 이제 기근이 찾아왔어요. 그 땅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이 다 기근이 찾아왔다고 했어요. 온 땅이 기근이 찾아왔을 때에 요셉으로 말미암아 애굽 땅에만 곡식이 있었더라 그랬습니다. 요셉으로 말미암아, 요셉이 하나님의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땅에는 풍년이 유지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제 우리 살펴봤지만 가나안 땅에는 기근이라는 거야. 거기에는 누가 있냐면 요셉의 형들이 있었죠. 그래서 요셉을 찾아와서 엎드리는 장면 살펴봤습니다. 근데 요셉 앞에 엎드린 형들을 보면서 이 요셉이 그들을 뭘로 보냐면 스파이로 봅니다. 너희는 우리의 틈을 엿보러 온 스파이다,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너희들이 스파이가 아니라면 증명을 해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요셉이 그들을 궁지로 몰아내는 것은 첫 번째는 이 형들과 또 베냐민과 아버지들 모든 가족들을 다 구원해 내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고, 또 하나는 죄 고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스파이로 몬다고 했어요. 여러분, 스파이의 특징이 뭘까요? 스파이의 특징은 은폐하고 엄폐하는 겁니다. 자기를 숨기는 거예요. 그게 스파이의 특징이죠. 자기 거를 다 숨겨서 자기 정체가 탄로나지 않게 숨겨서 뭔가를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요셉이 스파이로 본다 이런 거는 너희들이 지금 안에 갖고 있는 것들을 지금 숨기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것을 지금 질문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여러분과 저도 항상 돌아봐야 돼요. 예배 자리에 있을 때 나는 스파이인가? 나는 확실한 자인가? 오늘 요셉이 계속해서 묻는 게 그거예요. 너희들은 확신한 자면 증명해봐라. 여기서 이 확실한 자, 진짜로 너희들은 곡식을 가지러 온 것이냐? 정말 구원받으러 온 것이냐? 아니면 그냥 앉아 정말 내 정체를 숨긴 채, 내 응어리를 숨긴 채 그러고 있는 것이냐? 라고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살 수 있는 방법은 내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형들이, 아니 요셉의 형들이 고백을 합니다. 그죠? 자기 신상을 공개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가 있고 또 지금 아버지 곁에 베냐민이라는 아들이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그 정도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제 요셉이 요구를 해요. 뭐라고 요구하냐면 베냐민을 요구합니다. 베냐민을 그럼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얘기할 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오늘 본문 볼까요? 시작. 18절 시작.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그래서 한 명만 여기다 딱 볼모로 잡아놓고, 그래서 나중에 누굴 잡아놓죠? 시므온을 잡아놓습니다. 그죠? 시므온을 딱 잡아놓고 그 다음에 너희는 가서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 이렇게 증명하라는 거예요. 진짜로 너희들이 여기 와서 곡식 가지러 가는 사람인지 스파이인지 증명하라. 그때 시작된 게 뭐냐면 죄 고백이 시작이 됩니다. 자, 21절 보세요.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하면서 이제 죄 고백이 시작돼요. 우리가 이런 죄로 말미암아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구나. 여러분 정말 하나님 신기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곤고한 삶을 만드셔서 우리 입술에서 죄를 고백하게 하세요. 우리의 잘못을 시인하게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님은 우리의 우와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문제를 왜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원하실까? 여러분 사실 여기 보니까 23절에 보세요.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이 요셉이 듣는지 알지 못하였더라. 이게 지금 요셉이 듣고 있는지 모른 채 자기들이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때론 그래요. 하나님이 안 듣는 것 같아가지고 대충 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러지 마시기 바래요. 하나님 다 듣고 계시죠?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정말 다 보고 계셔서 진짜로 다 내어놓기 원하세요. 사실 하나님 우리 문제 다 알고 있는데 지금 요셉이 형들의 문제를 다 알고 있고 형들의 과거를 다 알고 죄악을 다 알고 있는데 그 앞에서 포장해 봤자거든요. 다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은요 진짜 알고 계세요. 근데도 고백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치유할 때 딱 물어봅니다. 버젓이 앉아 있는데 앉은뱅인데 뭐 해주기 원하느냐라고 물어봐요. 버젓이 눈을 감고 있는데 물어봐요. 뭐 해주기 원하느냐. 문제를 정확하게 얘기하길 원한다는 거예요. 기도 제목을 정확하게 얘기하기 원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우리가요 기도 제목이 확실하지 않아요. 진짜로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는 기도하지 않고 쓸데없는 걸 기도하고 있어요. 한번 자신을 잘 보세요. 진짜로 이 문제 때문에 내가 고심하고 있고 염려하고 있고 맨날 그 과거 때문에 그 트라우마 때문에 그 상처 때문에 맨날 내가 무너지고 있는데 내가 맨날 위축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간절한 기도 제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 원하느냐? 내 보기를 원합니다. 걷기를 원합니다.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길 원하세요. 이 고백할 때 하나님 역사가 시작되더라고요, 진짜로. 물론 하나님 아까 얘기했듯이 다 알고 계신다니까. 요셉이 정말 정말 자기는 진짜 이집트 사람인 줄 알고, 이 요셉이 이집트 사람인 줄 알고 자기들끼리 그냥 이 가나안 언어, 당시에 히브리 언어를 이렇게 하면 못 듣는 줄 알았지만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낱낱이 고백합시다. 간절함을 하나님 앞에 포효한테 역사가 돼요. 왜 하나님이 고백하기 이렇게 원하실까? 깨달으라는 거예요. 깨달으라는 거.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알고 우리가 주님 앞에 그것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해결되는 것을 봅니다. 근데 내가 그 문제를요, 주님 앞에 고백을 안 하잖아요. 문제가 해결돼도 그게 하나님이 하신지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고백되길 원하세요. 다 죄든 문제든 다 고백되어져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하나님이 해결하셨을 때, 죄를 해결하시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세워가실 때, 이야, 하나님이 정말 하셨구나라는 구원자임을 확실히 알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죄 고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항상 자신을 돌아봐요. 나는 스파이인가? 나는 확실하게 정말 이 예배 자리에서 해결받으러 온 사람인가? 정말 치유받으러 온 사람인가? 오늘 가정에 여러 문제가 있는데 회복하려고 온 사람인가? 여러분, 믿으신가요? 하나님이 회복하실 거를 믿으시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확실해야 됩니다. 기도 제목도 확실해야 되고 간절함도 더 강력해야 돼요. 우리가 알지만 혈루병 걸린 여인 확실합니다. 얼마나 확실한지, 당시에 혈루병 걸렸다는 것은 부정해가지고 당시에 돌을 맞아 죽을 수도 있는데 그 와중에서도 자신을 고백하면서 그 군중 속에서 파고들어요. 그죠? 파고들어가지고 정말 낫기를 원하여서 옷자락을 만지는 놀라운 정말 그 열정을 보여주죠. 그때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의 해야 될 것은 정말 간절함을 가지고 진짜 무엇 해주기 원하는 일이라고 하나님이 정말 갑작스럽게 나에게 찾아와서 음성 들렸을 때 바로 대답할 수 있을 만큼의 확신, 간절함, 그걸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행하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참 재밌는 내용이 또 등장을 하는데, 이제 이 요셉 앞에 이 사실 야곱의 아들들, 그러니까 요셉의 형들이 원래는 뭐 하러 온 거냐면 곡식 사러 온 사람들입니다. 돈을 주고 곡식을 사러 왔어요. 근데 이제 스파이로 몰린 상태에서 이제 어떤 증명을 해야 될 상황이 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곡식들을 다 사가지고 돌아가는데 여관에서 이제 딱 머물고 있는데 갑자기 짐을 풀어보니까 돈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곡식은 샀는데 돈은 그대로 있단 말이에요. 이때 벌벌 떨리는 거예요. 아, 우리를 스파이로 몰았는데 이제 우리는 도둑놈이 되게 생겼구나. 근데 이것은 지금 이 돈은 누가 지금 넣어놓은 거예요? 요셉이 넣어놓은 거죠. 야, 왜 이렇게 곤경에 처하게 만들었을까? 이게 참 재미있는 이야기인데 이게 여기 왜 있는 거냐면 사실은 전체적인 메시지로 보면요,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들은 지금 그 기근입니다. 기근에 필요한 거는 곡식입니다. 그죠? 곡식이 은혜죠. 이 곡식을 얻으러 돈을 주러 왔지만, 돈을 주고 사러 왔지만 돈 없는 자도 오라는 주님의 메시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곡식을 주실 수 있는 양식을 주실, 이 양식은 뭐냐? 영의 양식이거든요. 진정한 구원이거든요. 사실 그래요. 돈을 주고 산 곡식 몇 푼으로 오래 버틸 수 있나? 못 버팁니다. 결국에는 곡식 떨어지고 나중에 또다시 돌아가거든요, 요셉에게로. 여러분, 이 땅에 돈으로 주고 산 거 오래 못 버틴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로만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래요. 오늘 그것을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메시지가 어떻게 증명이 되냐면 43장에서 증명이 돼요. 한번 가볼까요? 43장 23절 보세요. 이제 이 요셉의 형들이 집에 돌아갔다가 다시 요셉에게로 가서 이 지금 하는 장면인데 43장 23절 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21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21절 시작. 여관에 이르러 자루를 풀어본즉 각 사람의 돈이 전에 그대로 자루 아귀에 있기로 우리가 도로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나이다. 우리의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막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요셉의 옆에 있는 시종한테 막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우리 사실은 돈 주고 살려고 했는데 돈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근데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막 얘기를 해요. 그때 하는 얘기 23절 시작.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고 심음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 지금 장면 아시겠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게 은혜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전에 우리가 죄고백에 대한 얘기했는데 여러분 우리 것들을 다 내어놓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공짜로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심이 공짜로 우리에게 찾아온다고요. 근데 그것을 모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우리는 벌벌 떨고 있어요. 맨날 인생 자체가 벌벌 떠는 인생. 맨날 염려하고 걱정하고 계속 발을 동동 굴리는 인생. 지금 이 요셉의 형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요셉이 구원자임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벌벌벌벌벌 떨고 있는 장면만 계속 보여줘요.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런 상황이 펼쳐졌는가 라고 얘기하면서, 여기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서 보세요. 얼만큼 떠는지. 자, 27절부터 한번 볼까요? 42장 27절 시작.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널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벌벌벌 떨리는 거예요. 스파이로 몰린 것도 몰살당하게 생겼는데 이제 우린 도둑놈이 되어서 무너지게 생겼고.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요셉이 구원자를 아는 순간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벌벌 떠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기쁨과 샬롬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이런 하나님, 너무 좋으신 하나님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항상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어떤 확실한 자인지를 여러분 확실히 이 예배 가운데 확인하시고 하시기 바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스파이 아닙니다. 스파이로 살지 맙시다. 우리의 안의 것들 갖고 있는데 그거 내어놓지 못한지, 우리의 죄악, 우리의 무너진 과거들, 우리의 응어리들 내어놓지 못한데 포장한 채 마음 굳게 닫고 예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예배 시간에는 다 내놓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하셨기 때문에 다 내어놓아야 돼요. 우리의 어둠, 우리의 과거, 우리의 잘못됨, 우리의 문제, 우리의 기도 제목, 주님 저는 이렇게 되기 원합니다 하는 어떤 간절함을 다 내어놓을 때 하나님의 구원이 공짜로 우리에게 던져진다는 사실 오늘 믿으시고 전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 오늘 메시지 간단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의 중심, 마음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신데 나도 모른 채, 그냥 거룩한 척, 괜찮은 척 우리가 포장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데도 그냥 왔다 그냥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지 않게 하시고 다 고백하게 하시고 문제를 다 아뢰게 하시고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 원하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항상 확인하면서 그 질문을 항상 내 자신에게 던져가면서 과연 나는 오늘 하나님께 무엇을 받으러 왔는가, 오늘 간절한 마음으로 내 모든 것을 다 토하는 시간 되셔서 다 은혜 받고 구원받고 오늘 회복하는 치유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